섹시함과 건강미의 대명사 여름 대표 걸그룹 씨스타가 돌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씨스타입니다.
여름을 겨냥한 힙합 댄스곡 Touch My Body로 컴백한 씨스타.
저희 일 년 이 개월 만에 두 번째 미니 앨범 Touch and Move라는 앨범으로 돌아왔습니다. 멤버들이 너무 오랜만에 완전체로 모여서 저희가 어떤 색깔을 보여드리면 좋을까, 어떤 모습을 보여드리면 좋을까라는 걱정을 굉장히 많이 하고 또 신경도 더 많이 썼던 앨범이었던 것 같아요.
오랜만에 돌아온 씨스타만의 비장의 무기는 무엇일까요?
어, 비장의 무기는 그냥 시스타만의 건강함?
그래서 귀여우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laughs>
저희 네.
시원함을 많이 보여드릴 수 있다는 게 저희 차별성이 아닌가 싶어요.
핫팬츠의 섹시미를 과시한 엉덩이 춤으로 다른 걸그룹과는 차원이 다른 매력을 선보였는데요.
저희는 보통 걸그룹이랑 그냥 살짝 다른 게 저희는 하얗고 예쁘지 않아요. 하얗고 예쁘지 않아요.
소유 씨의 깜짝 발언!
다들 뭐 꺼먹고 색깔도 너무 다르고 그래서
검었습니다.
그 예전에 그 시스타를 닭으로 표현한 거였나요? 뭐 그런 거 있지 않았나요?
네.
오골계 간장치킨 백숙 치킨무.
아, 그래요.
네.
치킨. 아, 당당하고.
근데 없죠?
네.
걸그룹 분들 중에 이렇게 색깔이 다양한 멤버들이 다 다른.
없죠.
그렇죠. 오골계랑 간장치킨을 찾기 힘드니까 다른 데서.
유독 건강한 피부를 자랑하는 효린 씨, 뮤직비디오 촬영 당시 에피소드가 있었다고 하는데요.
근데 이제 제가 이렇게 네 명이 같이 서서 이렇게 춤을 추는데 제가 너무 어두워서 저를 좀 밝히려고 하다 보니까 다솜이가 하얀색 배경에 묻어서 눈, 코, 입만 보이더라고요. <laughs> 머리카락이랑.
그래도 건강한 피부가 효린 씨의 매력이라는 거? 시스타의 뮤직비디오에서 만날 수 있는 까메오 군단, 이번에도 특별한 분들이 나섰다는데요.
저희보다 더 열정적으로 춤을 추고, 춰주시고 가셨어요. 오빠들 때문에 더 산 느낌이라서 네, 너무 즐겁게 촬영했던 것 같아요.
노출이 있는 의상 덕에 효린 씨 타투가 눈길을 끌기도 했는데요.
제 배 타투는요, 제가 배에 좀 큰 흉터가 있어요. 저만의 가장 큰 콤플렉스였는데 제가 흉터를 보여드리는 것보다는 흉터를 그 없앨 수 있는 방법을 나름대로 찾아서 네, 이렇게 하게 됐고요.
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씨스타의 서열을 발언했던 소유 씨.
제가 아직 서열 따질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저희가 개인 활동을 하고 제가 썸으로 많은 분들이 저를 많이 알아주셨지만 네, 저는 그냥 계속 그냥 제가 그것 때문에 굉장히 욕을 많이 먹어가지고 정말 마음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라디오스타에서 말한 건 정말 예능이고 다 같이 즐겁자고 그냥 우스갯소리로 한 거고요.
한동안은 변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
지금은 저희 네 명 다 다, 다 감사해요. 그냥 저희 네 명 다 비슷한 것 같습니다.
시스타의 서열은 공동 일 등인 걸로? 신곡 발매하자마자 음원 사이트 일 위를 차지한 씨스타, 그 기세가 엄청난데요.
이게 이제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여러분들이 어 얘네 어떤 음악으로 나왔을까 하고 궁금증에 들어보시는 분들 덕에 저희가 지금 잠깐 <laughs> 일 위를 하는 걸 수도 있다라는 생각도 좀 들면서 막상 일 위가 됐으니까 이제 떨어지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 자리에 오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뭐 보시는 분들이 좀 즐겁게 해드리기 위해서라면 저희가 또 막춤을 굉장히 잘 추거든요.
그냥 막춤이 아니라 시스타의 막춤.
네, 막춤의 끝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코믹 막춤.
이 정도 막춤은 예고편에 불과한가요? 또 다른 씨스타의 막춤 기대하겠습니다.
어, 그 전에 보여주지 못했던 또 다른 모습의 씨스타의 모습을 많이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고.
이번 여름은 더 신나고 더 유쾌할 수 있도록 저희가 무대에서 더 멋진 모습 네, 보여드리려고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
섹시의 상큼한 매력까지 더한 Touch My Body, 씨스타와 함께 시원한 여름 보내세요.